안녕.
안녕.
아이고, 이번에는 같이 등장하는 우리
풀채 커플?
아우, 그렇습니다.
뭐야?
우리 아름다운 우리 제리 여보와 함께 이번에 새로운 시리즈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우리 다시 정해.
바로 독일 여행. 새로운 해가 시작됐을 때 한 2주 동안 독일 갔다 왔는데 저한테는 3년 만에 가는 거였고 아마 우리 여보한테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쵸, 거의.
그렇죠? 우리 여보가 옛날에 이제 만하임 한번 교환학생으로 이제 갔다 왔고, 저는 그때 갔을 때는 당연히 가족 보러 갔었던 거죠.
많아요. 맞아요.
근데 이 거지 같은 COVID 때문에 못 갔었죠. 이번에 이제 갔는데 사실 이 준비하는 것도 쉽지는 않았어요.
<laughs> 맞아.
<laughs> 짐 막 급하게 일주일 안에 챙기고, 비쌌어.
맞아요. 갑자기 예매하고. 맞아. 6개월 전에 해야 되는데 거의 일주일 전에 예매했죠.
맞아. 1인당 180? 난 2019년 갔을 때는 80이었는데.
진짜 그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나는 간 적 없는데.
네. 네.
<laughs> 오, 좋은데?
어쨌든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아빠하고 엄마 만났을 때 뮌헨에서 딱 내리고 이제 차를 빌리고 이제 아우토반.
렌트해서? 맞아. 운전 진짜 잘해요. 진짜 깜짝 놀랐어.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갑자기 눈물이 나온 거예요.
근데 너무 웃긴 게 그냥 눈물을 흘리는 게 아니라 플로가 어, 나 지금 눈물이 흐르는 건가? 약간 이렇게 <laughs> 저한테 물어보면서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약간 이제 와닿지. 아, 난 독일에 왔고 고향으로 왔고 이제 아빠하고 엄마를 만나러 가는 거야.
이제 왔구나. 음,
그리고 사실 이번 여행은 내가 혼자 가고 싶지는 않았어요. 여보랑 같이 가서 무조건 우리 부모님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어요.
음,
근데 어쨌든 이렇게 엄마 아빠도 다시 만나다 보니까 당연히 눈물이 날 수밖에 없었죠.
맞아.
예, 그리고 엄마 아빠도 우리를 위한 선물.
맞아. 크리스마스 장식이 진짜 아름다웠어요. 원래 없애야 되는데 우리 올 때 기다렸다가 보여주려고 함께 좀 파티하려고 아직까지 안 치우고 해놓은 거예요.
그렇지.
장식을. 너무 감동이고 진짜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여행으로 오는 사람이면 대부분 사람들 하나 뮌헨이나 대도시로 관광지로 가는데 오히려 우리가 와 있었던 곳은 꼭 시골이잖아.
음, 맞아. 소도시였죠.
오, 소도시. <laughs> 바이든 맞아 맞아.
바이든.
거기에 진짜 풍경이 그냥 끝내주는 거예요.
진짜 자연자연 그 자체. 유럽 여행 하다 보면 기차 타고 가면은 이제 막 풍경들이 엄청 아름답게 보이잖아요.
네.
그 풍경 속에 그곳에 들어간 느낌을 받았어요.
네, 어쨌든 그건 맞아. 공기도 오지게 좋고 밤이 되면 이제 별, 심지어 별자리 다 보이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별자리 진짜, 진짜 아름다웠어요.
매일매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 궁금하실 건데 루카스, 펠릭스하고 월프가 많았냐? 당연히 많았지. 자, 펠릭스는 없지만 루카스하고 월프강은 있다. Hello! Warte mal.
Ihr seid schon alle da.
We have to celebrate.
Yeah, present.
We have some presents for you guys. 친구한테 선물 또 해주고 막 특히 루카스 같은 경우에는 얘는 한국 과자 더럽게 좋아해서 잔뜩 사왔지.
선물. 맞아.
그리고 월프강은 매운 거 너무 잘 먹어서 고추장.
음. 고추장. 고추장? 맞아. 진짜 기뻐하는 그 찐 웃음을 보았어요.
예.
<laughs> 이러면서 엄청 기뻐했어요.
예. <laughs> 몽지. 그리고 걔네들은 아직도 모치를 너무 아끼고 있어서 새로운 친구 각자 한 명씩 하나, 예, 선물해드렸어요.
맞아. 좋은 선물도 받았잖아요.
맞아, 맞아.
그 볼프강한테.
월프강은 그 stone 만드는 사람. <laughs> Stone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액자 해갖고 우리를 의미하는 수달을 만들어 주셨어요.
슈달. 슈달.
예, 너무 감동받았어요.
진짜. 음.
이제 여보가 이제 나랑 같이 독일 갔다 왔는데 뭘 그리운 거예요?
음. 그리운 거. 사람으로 따지면 부모님들 일단 가족들 가장 그립고 특히 마마, <laughs> 마마, 마마의 6분 15초 에그.
마마. 삶은 계란인데 엄마는 되게 규칙적인 사람이고 정확한 사람이라서 이게는 꼭 6분 30분 삶아야 돼요.
응. 진짜 정확해요. 30초.
30초. 그럼
그 계란을 항상 저한테 아침에 같이 먹자고 불렀던 그 순간들이 너무 그립고 그 독일의 그 짭짤한 맛.
브레체?
브레 케제 브레첼.
우리는 좀 소금에 환장한 커플. You know? 우리가 요리하면 소금.
맛있.
이제 그것도 그랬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진짜 그 풍경, 그 공기하고 그 자연 그 자체는 좀 그리운 것 같아요.
음. 장소로 따지면 기억 남았던 게 미카미카 한식당.
아하하, 미카미카 되게, 마키마키였잖아요. <laughs> 어쨌든 마키마키도 한국스러운 이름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그것도 우리가 거의 이제 여행이 끝날 때쯤 한번, 우리 고향 근처에 한식당이 하나 열었다.
그것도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독일의 한식당이 뭐 많긴 있긴 하겠지만 이 소도시 바이든에 한식당이 있다는 거 듣고 우와 가봐야겠다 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진짜. 응, 그렇지. 맞아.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우리 여보가 아까 소도시라고 했는데 진짜 거기 막 돌아다니면 말, 소고기, 소고기 아니야. 소, 양 다 보여.
맞아.
진짜 오지게 많아.
아, 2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또 만나요.